보통은 집 앞에 넣는데 오늘 찾으러 왔습니다. 짐이 너무 무거워서 우버를 불러야 돼요. 뭐지? 오늘 택시도 안 붙었는데 왜 여길로 찾으라고 한 거지? 일단 우버를 부르겠습니다. 겨울이 반년이라 제가 차가운 데 있으면 콧물이 나오거든요. 계속 코를 훌쩍거려야 됩니다. 어디서 타야 돼? Heavy, heavy, heavy! 등골 브레이킹 조심. 힘듭니다. 야, 이거 나이 먹고 이런 거 찾으러 다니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네. 야, 씨, 무겁다 이거. 몇 킬로야 이거? 아, 이거 그냥 집 앞에 놓고 하면 되는데 굳이 또 우체국까지 찾으러 오라고. 우체국도 가깝지도 않으면서. 무겁습니다. 무거워요, 무거워. 무거워. 2024년 10월 5일 날 부친 소포가 Hello, 아우야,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2025년 1월 16일 드디어 제가 2024년 10월 5일 날 한국에서 발송해둔 선박편 화물을 받았습니다. 무려 3개월 11일 만에 받은 겁니다. 사실 어제 도착했는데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와가지고 상당히 거리가 있는 우체국에서 보관을 하고 있었고요. 힘들게 또 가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여기가 계속 우체국 파업이 있었습니다. 한 달 반 넘게 우체국 파업이 있어가지고 이 모든 우체국 수화물이 정지가 됐어요. 이 안에 뭐 김자반이랑 먹을 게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추운 곳에서 보관이 됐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오늘 드디어 왔네요. 와, 공개를 해드립니다. 이 한국에서 보내는 물품이 여기서 얼마나 귀한지 살고 계신 분들은 아실 거고요. 사실 분들은 아시게 되겠죠.
우와, 우와. 네, 일단
한국에서 옷다발이 왔습니다. 옷다발. 저 겨울옷이 너무 부족했거든요. 그래서 옷이 잔뜩 왔고요. 겨울옷하고 스키복. 바람이 불어서 너무 많이 부니까 스키복들을 입고 다니기도 하더라고요. 스키복이 왔습니다. 아주 욱족하고요. 신발 같은 경우도 여기 너무 비싸다고 해야 되나? 아니요, 비싸지 않아요. 여기에 맞는 거 사서 신으시면 돼요. 저는 신발은 캐나다에서 사셔도 될 것 같고요. 캐나다의 좋은 점은 한국처럼 사람들이 뭐 이렇게 메이커나 명품 뭐 이런 성향이 없어서 아무거나 신고 다녀도 누가 뭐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싸구려 편한 거 신고 다니면 장땡입니다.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어차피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썼는데 아이들도 그렇다는 거, 그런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누지지 말았어야 되는데 다행히 유통기한은 2025년 9월까지라서 딱 좋아. 새우, 멸치, 광천, 돌 김자반. 아, 이거 하루에 한 끼씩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것도 있고 두 개. 그리고 성경김 돌자반. 이거 살짝 눅눅한데? 괜찮을까? 얘는 2025년 6월 1일까지네요. 그래서 얘를 먼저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어머니께서 고춧가루 보내셨구나. 아, 이거 안 보내신 줄 알고, 저희가 항공편으로 물건이 또 올 거거든요. 오늘이 1월 30일입니다. 지금 16일째 세관에 있어요. 제 짐은 언제 받을 수 있죠? 거기에 고춧가루 또 요청드렸는데 이게 3개월이 지나서 고춧가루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뭐 많이 있으면 좋은데 누지지 않았나 걱정됩니다. 오, 김자반. 마지막으로 또 김자반. 아, 저희 아들 녀석이 거의 하루에 하나씩 먹고 있어가지고 이거 한국 거를 살려면 제가 저번에 보니까 마트에서 6달러? 8달러? 이 정도 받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6,000원에서 8,000원의 가격이잖아요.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김자반이 제일 큰 성과지만 진짜 끝이다. 네, 이렇게 끝났습니다. 클렌징 폼이 여기 비쌉니다. 클렌징 폼이 어디서 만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한국에서 이거 4개 10,000원에 샀거든요. 한국에서 이거 4개 10,000원이지만 캐나다에서 이런 거 살려면 10달러 이상 주셔야 돼요. Tax 제외하고. 아, 동생이 뭐 일본 갔다 왔다고 이렇게 카레를 넣어줬습니다. 여기도 카레 파는데 요 카레는 아니고 그냥 먹을 만한 카레는 팔아요. 그렇고, 오, 안경 닦개를 엄청나게 넣어줬네요. 여기 안경이 또 비쌉니다. 만약에 여기서 안경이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도수가 있잖아요. 아이들은 그래도 반년에 한 번씩 체크를 해야 되는데 어른들이나 아니면 한국 가기 전에 당장 필요하다 그러면 안경점에 가셔가지고 그냥 싼 거 뭐 저렴한 뭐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 안경테에다가 뭐 블루 라이트랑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한 5만원 정도 되게끔 그렇게 해서 보내시는 게 훨씬 싸요. 여기 말씀 들어보니까 700불에서 많게는 한 1000불까지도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제 아들 녀석이 또 안경을 부러뜨릴 것 같아가지고 안경을 하나 보내달라고 했고요. 어딨지? 옷에다 같이 넣어놨나? 그리고 요게 제 보드, 스키 보드 탈 때 입는 옷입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다 돈 주고 살려면 엄청 비싼 값을 치르는 것들이에요. 거기다 tax 또 붙어야 되죠. 오늘 제가 3개월 10일 만에 이 물건들을 받아가지고 마음이 아주 행복하고요. 풍족해졌다고 할까? 그렇습니다. 제가 또 항공편이 도착하면은 그때 찍어서 제가 뭘 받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16일째 세관에 있어요. 제 짐은 언제 받을 수 있죠?
이게 배편으로 오는 거라서 다른 물건에서 뭐가 새거나 아니면 혹시나 상자에 뭐 물이 스며들어서 물건이 상하지 않을까 하고 봉지로 다 싸긴 했는데 일단 아직까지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 네. 나무젓가락이 저희 완전히 맛이 가고 있어가지고 젓가락도 시켰었지. 안경. 항공 기준으로 예전에는 21kg을 꽉 채워도 한 20만원, 21만원 이런 나왔는데 지금 최근에 항공으로 보내니까 15kg에 24만원이 나왔어요. 지금 환율이 너무 뛰어가지고 죽겠습니다. 와. 그리고 제가 운동할 때 이거 한국에서 저렴한데 이것도 비쌉니다. 여기 다 비싸요. 모든 게 다 비싸요. 이게 물류비가 한 6만원, 7만원 나올 겁니다. 해운으로 하면 그 정도 나오는데 한국에서 구매해서 보내는 게 여기서 사는 것보다 사실 더 저렴합니다. 운반비 다 포함해도. 어쨌든 마음이 풍족해졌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